그죠? 자, 우리 지난주에는 우리 마음그릇 이야기하면서 우리 설거지 할 때 그릇이 낀다. 그래서 그릇이 끼어버리는 거 왜 그릇이 끼게 되냐. 그죠? 그릇이 끼는 것도 고만고만한 것들이 끼게 되더라. 그래서 그릇이 끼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어, 어, 밥그릇이, 그러니까 내가 상대가 밥그릇, 종기그릇 많으면 내가 밥그릇 그릇을 크게 키우고, 내가 국그릇처럼 키우고, 내가 큰 대접이 돼버리면은 그릇이 끼지 않고 뭡니까? 내가 싹 다 품을 수 있다. 그죠? 끼게 되면은, 그래서 지난 어, 한 주 이렇게 연말 연시를 보내면서 어, 또 막 바빴어요. 종단에서 일이 있고 또 신년 하루씩 또 다녀오고 그러면서 여러 사람들이랑 또 만나게 되다 보면은 만나서 반가운 사람도 있고 만나서 만나서 불편해진 사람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아, 늘 자생을 우리가 같이 공부한 그 내용을 내가 늘 새기면서 아, 내가 그릇을 키워야 되겠다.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하심하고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웃어주니 그 내 마음이 편안할 수밖에 없어요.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죠? 아, 그래서 끼어 있던 것도 이제 내가 빼낼 수 있는, 그죠? 아, 내가 자유로울 수 있는, 음, 그리고 어, 또 그걸 내가 어, 해결해내고 또 방지해내는 그런 우리 삶이 돼야 되겠다. 아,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참회의 의미이기도 합니다만 회광반조라는 빛을 되돌려서 뭡니까? 내 안을 들여다봐서 나를 성찰하고 어, 그리고 나를 발전시켜 나가는, 그죠? 모든 해답은 내 안에 있다. 어, 그런 말씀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오히려 바깥에 있는 모든 감각기관들을 우리가 어, 염송하는 그 마음은, 염송하는 그 마음은 내가 본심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내 마음에 진정한 어떤 깊은 그 부처님 마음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본래의 그 마음이 일어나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아, 본래의 어떤 상태에서 어, 바라볼 수 있고, 본래의 상태에서 내가 어, 들을 수 있고, 본래의 상태에서 내가 어, 느낄 수 있는 어, 그러한 것이 바로 우리가 어, 마음 공부하는 근본 어, 모습이기도 하다. 그죠? 아, 그리고 아마 또 한 가지 천사의 몫이라는 걸 갖고 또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모든 어떠한 것들은 우리 부처님 경전에 말씀했다시피 내가 살아가는 이러한 것들은 모든 것들이 사대연대 큰 은혜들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해서 어, 내 것이 되는 것도 있지만은 주변에 도와주는 은혜, 은혜들이 법계 큰 은혜들이 있단 말이에요. 중생의 은혜도 있고, 그죠? 어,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가 내 스스로 내가 베풀어 낼 수 있고 또 내가 돌봐줄 수 있고, 근데 그게 바로 희사하는 마음입니다. 그죠? 희사하는 마음이다. 그래서 어, 그렇게 우리가 그릇을 크게 키워갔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예전에 왜 우리 마음그릇 이야기를 할 때 그 맹자라는 분이, 맹자님이 이제 하신 말씀 중에서 인간의 어떤 어, 성장의 단계를 이렇게 여섯 단계로 이제 말씀해 놓은 거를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게 있을 거예요. 그죠? 그게 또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아, 우리 왜, 어, 첫 번째 단계가 우리가 사람이 이제 선한, 착할 선자, 그죠? 내가 어, 마음 공부하고 또 베풀고 그릇을 키워나가는 그 첫 번째 단계가 선한 사람의 선인이다. 선한 사람, 그죠? 예, 그 다음에 신, 믿을, 그 다음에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에게 믿을 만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신인, 착한, 그 뭐냐, 아, 믿을 만한 존재, 예, 그죠? 어, 그리고 신인이 되고, 그 다음에는 뭐냐 하면은 미인입니다. 아름다울 미자예요. 그죠? 그 다음 단계가 사람이 이제 모든 어, 언행이, 모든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해가는 그 단계가. 그 다음 이제 대인입니다. 큰 대자예요. 큰 사람이에요. 큰 사람. 큰 사람이고, 그 다음 단계가 뭐예요? 혹시 기억나세요? 선생님 혹시 기억나세요? 그래, 맞아요. 성인이에요. 성인, 성스러울 성자, 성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 신인, 귀신신자예요. 그러니까 신이 되는 거예요. 신인. 성인의 단계를 한 단계 뛰어나가서 신이 되는 겁니다. 부처님과 같은 그러한 존재가 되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지난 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음, 성인과 신인의 그 단계는 어, 우리가 변화를 완전히 이루어내는, 그래서 우리가 교화할 때 가르쳐, 우리가 교화한다. 내, 내 마음 중생을 교화하고, 그리고 우리가 자성 중생을 제도해서, 그리고 일체 모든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이게 뭐 내 마음 중생을 먼저 교화해놔, 내 스스로를 가리켜서 내가 변화합니다. 변화. 불공은 곧 화공이다라는 실행론 말씀처럼, 화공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변화를 통해서 물리적인 변화, 그리고 완전히, 완전한 성질까지 변해가는, 성질까지 변하는 것을 화학적인 변화, 완전히 성질이 변하는 거예요. 내가 중생의 마음에서 완전히 내가 변해서 정말로 내가는 내가 불보살의 마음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변화를 이루는 거죠. 화를 완성하는 겁니다. 화를. 그래서 성인의 단계부터는 화가 완성된 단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근데 대인 정도만 돼도 뭡니까? 대인 정도만 돼도, 대인, 말은 정도라고 표현하지만 대인이라는 그 존재 자체가 벌써 뭡니까? 모든 어떠한 행에, 모든 내 몸으로의 그 행, 내 말, 언행과 내 마음 씀씀이가, 씀씀이가 진리와 하나도 어긋남이 없는 그런 단계, 큰 사람, 그죠? 큰 사람. 아, 그래서 우리가 큰 대인이라는 것은 뭡니까? 뭐 몸집이 커서 대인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음, 뭐냐 하면은 내 마음그릇이 큰 사람, 그죠? 어, 그래서 대인의 대인, 대인의 어떤 그런 모습으로 큰 사람, 소인은 소인배로 살지 말고 대인배라는 큰 사람이 되고, 그 더 나아가서 우리 불보살이, 불보살 다 우리 보살님 각자님 전부 다 뭡니까? 부처님 이름, 그죠? 어, 불명을 다 갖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다들 보살님, 각자님 부른단 말이에요. 그게 불보살이에요. 그죠? 어, 보살의 칭호입니다. 아, 그렇게 되어 가라고 내 스스로 나를 그렇게 부르고 또 주변 우리 도반들이 그렇게 불러주고 그렇게 그렇게 이름을 불러줌으로 인해서 그러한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러한 존재가 되어가는 겁니다. 대인이 되어가고 성인의 모습을 닮아가고 나중, 나중에는 부처님과 같은 신인, 부처님과 같은 그러한 존재가 어, 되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셔야 돼요. 자, 우리 을사년, 을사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을사년 또 첫 자생일이기 때문에 을사년에 대해서 우리 공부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어, 우리 이제 저도 요번에 이제 알게, 저는, 저도 요번에 알게, 알게 됐는데, 우리 을신년스럽다라는 말이 을사년에서 나왔다 그래요. 그죠? 우리 아시다시피, 어, 대한제국 천구백오 년에서 우리, 우리나라의 국권이, 그죠? 어, 외교권부터 박탈되는 일본의 이웃나라에 그게 천구백오 년 우리가 을, 학교에서 배울 때는 을사조약이라고 배웠는데 그걸 요즘은 을사늑약이라는 표현을 쓴답니다. 그죠? 어, 수치스러운, 수치스러운 어떤 그런 모습이고 일본의 어떤 이웃나라의 에, 어떤 강압에 의해서 외교권이 박탈되는 거죠. 아주 수치스러운, 수치스러운 날인데, 어, 그 해가 이제, 이제 그 다음, 어, 뭡니까? 분위기가 좋지 않고 뭔가 스산하고 뭔가 그런 모습에서 아이고 을사년스럽다. 을사년에 그때 분위기가 그랬었을 거예요. 그죠? 그게 이제 우리가 을신년스럽다라는 말이 나왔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어, 여하튼 우리가 이제 그때 기억은 썩 좋은 기, 기억은 아니지만은 우리 특히 우리 민족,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예, 을사라는 것을 을사년이 무슨 어, 뱀의 해잖아요, 그죠? 무슨 뱀이에요? 어떤 색깔 뱀이에요? 어, 청색, 푸른 색깔, 푸른 뱀의 해. 그러니까 우리가 푸른색이라는 것은 우리가 음양 오행으로, 오행으로 이야기할 때는 나무를, 을이 나무를 이야기하는 나무, 나무를 이야기합니다. 나무를 이야기하고, 어, 그래서 산은 뱀이라는 존재는, 뱀이라는 존재는 뭡니까? 어, 뭐 여러 가지 우리 뭐 국가에 따라서 나라에 따라서 또 문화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르게 묘사되기도 하지만은 뱀이라는 것은 직관력 있고 지혜가 밝고 통찰력이 있고 그런 의미를 갖고 있대요. 그죠? 그래서 나무라는 것은 뭡니까? 나무라는 것은 우리가 아, 성장하고 또 생명을 의미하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을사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어, 뭡니까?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지혜로운 어떤 지혜로운 변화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도 있대요. 음. 그래서 왜 이제 뱀이라는 존재가 어, 특히 우리 이웃 종교에 보면은, 이웃 종교에 보면은 뱀이 이 사탄으로 묘사되기도 해요, 그죠? 어, 사탄을 그, 그 아담과 이브를 꼬디게 가지고 선악과를 먹게 해서 막 그런 사탄의 이미지도 묘사됩니다만은, 어, 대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뱀이 신성하고, 그리고 뱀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좋은 이미지로 많이 묘사가 되는 경우가 어, 많답니다. 어, 특히 인도에서, 어, 또 인도에서 그리고 또 불교 어떤 우화나 이런 걸 보더라도 뱀은 뭡니까? 어, 비 그리고 그 땅이라는 의미와 더불어서 풍요를 의미하는 풍요의 신이 되기도 하고, 어, 그리고 그리스 신앙과 그쪽에서는 어, 뱀이라는 것이 어, 뭡니까? 어, 아까 뱀이 직관력이 있다 그랬잖아요. 논리의 신, 논리의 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치유. 우리 왜, 어, 우리 의사들 보통 가운 입는 옷 보면은 뱀, 뱀 걸려 있는 거 보셨어요? 어, 세계보건기구의 거기 모습도 보면 뱀이 이렇게 지팡이를 꼬고 감고 있는 그런 모습이래요. 어, 그 치유, 치료 의 의미도 갖고 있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어, 집안의 어떤 재물을 지켜주는 업신의 역할로도 묘사되기도 하고, 뱀이 대개 뭡니까? 어, 어, 특히 이제 우리나라 어, 뭐 문화에서는 어, 동양 문화에서는 뱀이 좋게 묘사가 많이 돼요. 그죠? 근데 뱀이라는 동물이 썩 뭡니까? 뱀, 산에 가다 뱀을 보면은 깜짝 놀래죠, 그죠? 어, 아이고 귀엽다, 예쁘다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죠? <laughs> 그, 그렇지만은 뱀이 이제 우리가 아, 이렇게 <clears throat> 그대로 어, 우리 문화 속에서 아, 조금 뭐 국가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나라마다 국가마다 문화마다 조금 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좋은 이미지로 어, 이렇게 많이 묘사가 됩니다. 그렇죠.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저 연말에 우리 저 지인들과 이렇게 새해 인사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한 분이 이제 묘사를 이렇게 해서 을사년 이야기를 하면서 새로운 희망을 갖고 새롭게, 에, 그러니까 우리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어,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늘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고 또 새로운 출발, 우리가 새 출발, 희망, 그죠? 사람을 마음을 환희하게 하고 뭔가 뭔가 이렇게 과거에 좋지 않은 것들은 이제 잊어버리고 묻어두고 그리고 뭐 이렇게 환희롭게 새 출발한다는 것은 좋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죠? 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출발할 때 그 마음, 지금의 그 마음을 이제 살다 보면 또 탁해질 수도 있고 또 고가 올 수도 있고, 그죠? 불편한 일이 생길 수도 있지만은 이 환희한 이 새, 지금의 출발선에서는 이 마음을 늘 우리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가져갈 수 있는, 그죠? 그러한 삶이 된다면 늘 우리가 기쁘고 환희하고 그리고 안락한 삶이 분명히 될 수 있을 거예요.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불가에서는 뭐냐면은 초발심 자경문이라는 그 경전에 초발심이 곧 성불심이다. 첫 그 마음이, 내가 발심한 첫 발심한 그 마음이 바로 부처님 마음이다 그래요. 그죠? 부처님 마음이라고 합니다. 우리 어, 인생사, 인생살이에서도 신혼 때의 그 마음을 간직하고 있다면은, 그죠? 삶이, 부부간의 삶이 참 행복하고, 그리고 설령 다툼이 있다 손치더라도, 다툼이 있다 손치더라도 뭡니까? 행복하고 안락한 삶이 될 거예요. 그죠? 살다 보니까 허물이 보이고, 살다 보니까 뭐 고도 있고, 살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마음이 변한단 말이에요. 그 첫 마음이 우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첫 마음. 그래서 이제 그분이 올 한, 한 해를 돌이켜 보니까 참 그분 재밌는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으로부터 배신도 많이 받게 되고 사람으로부터 많이 이렇게 힘들었대요. 그런데 그런데 그 사람으로부터 또 내가 위안을 받게 되더라는 이야기. 그게 사람이, 우리 인간 세상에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들이고 바로 인연관계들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존재도 인간관계 사람들이에요. <laughs> 근데 나를, 나를 치유하고 그리고 나를 기쁘게 하는 존재도 우리가 사람입니다. 그죠? 아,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인연관계를, 어떤 인연관계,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인연관계를 내가 지어가면서 살아가느냐에 따라 갖고 내가 나를 불편하게 하는 존재보다는, 그리고 나를 편하게 하고 나를 환희롭게 하고 나를 즐겁게 하는, 안락하게 하는 존재들이 더 많은 게 좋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도 내가 짓고 내가 받는 겁니다. 음. 내가, 내가 얼만큼 상대에게 베풀어주고, 내가 얼만큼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고, 내가 얼만큼 상대를 그렇게 내가, 아, 그렇게 인연을, 인연관계를 맺어왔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내 삶에서 그대로, 그대로 재현되는 겁니다. 음, 그러면서 우리 뱀이라는 것은 뭡니까? 아시는 바와 같이 허물을 벗잖아요. 내가 성장하고 내가 한 단계 발전하기 위해서는 내 허물을 벗지 않고서는 내가 한 단계 성장을 못합니다. 우리 산에 이렇게 길 가다 보면은 뱀 허물 벗어놓은 거 혹시 보셨어요? 아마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보다 조금 더 큰 나가 되기 위해서는 아까 우리 맹자님 말씀도 했지만은 내가 대인이 되고 성인이 되고 정말 부처님과 같은 그런 존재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해서는 내 허물을 벗어내야 돼요. 그죠? 어, 허물이란 것은 우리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내 과오, 내가 참여할 것, 그러한 것들도 허물이고, 또 내가 갖고 있는 애착과 집착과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러한 탐진치, 삼독 이러한 것들도 다 내 허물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허물을 다 벗어낼 수 있고 허물을, 허물로부터 내가 자유로워질 때, 자유로워질 때 내가 살아가는 그 인간, 인간 세상에 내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아가는 내 모습이 좋은 인연을 짓는, 짓는 모습일 수밖에 없고, 그러면 살아가면서 법계 인연, 법계의 어떠한 도와주는 어떠한 기운뿐만 아니라 주변에 많은 도와주는 어떠한 그러한 기운들로 인해서 내 삶이 안락하고, 그리고 내 삶이 내가 풍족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성취하고 내가 해탈할 수 있는 그런 인연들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을사년 새해 한 해가 시작이 되면서 진기 칠십구 년 새해 대선불공을 내가 용맹정진을 해서 올 한 해는, 올 한 해는 정말, 아, 그러한, 그러한 풍족한 한 해가 되고, 우리 국가적으로도 마음도 크게 가지셔야 돼요. 우리 지금 뭐, 뭡니까? 어, 아까 뱀의 이야기, 을사년 이야기 했지만은, 아, 이게 뱀, 뱀이라는 존재가 겨울잠을 자고 나서 봄에 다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봄, 겨울에 싹 사라졌다가 봄에 다시 나, 나타나기 때문에 그거를 불사, 죽지 않는, 영원히 죽지 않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대요. 그죠? 불사를 의미하기도 하고, 그리고 재생, 다시 태어나, 태어나는, 그리고 영생, 영원히 살아가는 그런 어떠한 의미도 갖고 있대요. 그죠? 우리 국가가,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아까 이야기했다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어, 올 한 해는 치유가 되고, 국민 모두가, 그리고, 어, 모든 어떠한 국가의 기운들이, 예, 치유가 되고, 그리고 재생이 돼서 풍요로운, 어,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원들도 우리가 같이 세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진언봉독합니다.
자, 해.